자, 보자. 우리가 지수함수 항상 내가 얘기하는 건데 지수건 로그건 기본 그래프만 그릴 줄 알면 돼요. 그리고 다 뭐 평행 대칭 이동하는 거야. 그 다음에 붙은 것들은. 됐죠? 그러면 우리가 지수함수가 나왔으니까 한번 그래프.
아이고, 하지 말래요.
자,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되겠지. Y equal ax 이놈의 그래프를 갖다 그려보면 둘 중에 하나예요. 얘, 얘요. 얘는 뭐 밑이 영보다 클 때, 얘는 밑이 영보다 작을 때. 여기는 y절편이잖아. x가 영일 때 값이니까 여기는 일이에요. 이런 그래프가 될 거예요. 이런 그래프. 참고적으로. 됐어요? 얘가 기본이에요. 그러면 얘가 다 평행이동하는 것 뿐이에요. x축, y축으로. 그래서 우리가 지수함수는 점근선이 존재를 해요. 그죠? 점근선이 뭐예요? Y가 절대로 뭐가 못 나와요? 마이너스가 못 나오잖아. 그지? 따라서 이거는 영도 못 나와요. 그러니까 이건 y equal 영. 얘가 바로 점근선이 되는 거다. 그죠? 점근선. 자, 어찌됐건 얘에 대해서 P를 집어넣었더니 Q가 나왔대요. 이 P를 집어넣었더니 Q가 나왔대. 이런 뜻이야, 이렇게. Q가 됐다, 이런 얘기야. 그럼 다음 중 항상 옳은 것은 뭐냐? 그럼 이 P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겠지. X에다 이 P를 집어넣으라는 얘기야. 그러면 얼마? 이 피 이렇게 되잖아. 이 피. 됐어요? 그럼 이거는 뭐예요? 이 피는 얼마? 이의 P의 제곱이에요, 이거. 우리가 저번 시간처럼 지수끼리 그냥 막 곱해버리면 안 되지, 그지? 너희들만 보세요, 그거. 자, 따라서 얘가, 얘가 Q니까 이거는 이 큐가 아니라 뭐가 돼야 돼요? Q에 뭐가 돼야 돼요? 제곱이 돼야 이렇게 맞겠지. 그치, 승구야? 그지? 맞잖아요? 음. 자, 그 다음, 이분의 일 피를 갖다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겠네. 이의 이분의 일 피 됐어요, 이렇게. 그럼 얘도 똑같아. 이의 P의 이분의 일 제곱이 된 거예요. 이렇게 이분의 일 제곱. 그럼 얘는 Q니까 결국 이건 뭐야? 루트 Q가 됐어야 맞겠죠. 얘는 루트 Q가 됐어야 이렇게 맞겠지. 됐죠? 그 다음 보자. 마이너스가 집어넣을까요? 이렇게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피. 근데 이 마이너스는 지수에서는 역수의 개념이에요. 이분의 이분의 일 P분의 일이야. 이분의. 따라서 이건 루트 Q잖아. 아까 얘가. 그죠? 루트 Q분의 일이 됐어야 맞는 거예요. 됐어요? 따라서 이거는 틀렸고요. 자, 그 다음 사 번 볼까? 마이너스 P를 집어넣으면 이건 딱 봐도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이건 이 피분의 일 나오겠지. 마이너스 P는 이 피분의 일이잖아, 이렇게. 즉, 이건 Q분의 일이 나왔어야 맞는 거죠. 됐습니까? 근데 요거는, 보세요. 요거는 이의 마이너스 이 피는 이의 이 피분의 일이잖아, 이렇게. 그럼 아까 얘가 이제 Q의 제곱이라고 우리가 구해봤으니까 Q의 제곱분의 정답 오 번 이렇게 찾는 거야. 됐습니까? 됐죠? 자, 보자. 어, 요, 이제 아까 이제 그 그래프예요. y equal ax. 자, a가 영보다 크대. 그러니까 이 그래프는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될 거예요. 요 그래프. 따라서 점근선의 방정식은 x축이야. x축. x축의 방정식은 y equal 영 당연히 맞는 거고요. x가 영일 때 이를 지난다. 영 콤마 일 당연히 맞는 거고요. 그 다음에 x의 값이 증가하면 y도 어떻게 돼요? 증가하지, 이렇게. 그지? x가 증가하면 y 값도 증가한다. 맞는 얘기고요. 치역은 양의 실수 전체의 집합이다. 맞는 얘기고요. 그죠? 실수는. 그러니까 아니, 아니 참. 정의역은, 요건 정의역이라고 해야 돼요. 정의역. 그런데 정의역은 x의 값을 얘기하는 거고, 그러면 치역은 y 값이에요. y 값. 그럼 이건 치역이 뭐냐? 얘는 옳게 바꾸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뭐가? 치역은 뭐가 돼야 돼? 치역은. 치역은 뭐가 돼요? Y가 영보다 어떻게 된다? 크다. y 값이 갖는 범위예요. x가 주어졌을 때 y가 갖는 값을 우리는 치역이라고 하는 거예요. 따라서 이건 y가 영보다 크다라고 해야 맞는 겁니다. 됐어요? 따라서 사 번은 틀린 거고요. 일과 이 사분면 역시 맞는 거죠. 이거는. 됐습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세요. y equal 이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y축에 대해서, 야, y축 대칭 어떻게 하냐? 소연아, y축 대칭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어, 어, y축 대칭은 어떻게 식을 구해?
뭐 해야 되지? 어, X에다가 마이너스.
어. 그렇지. x에다가 마이너스 x를 갖다 대입하면 되죠. 그럼 y축 대칭이야. X, 자, x축 대칭은 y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는 거고요. 원점은 x에 마이너스 x. 자, x축 대칭 y에 마이너스 y를 갖다 대입하면 돼요. y축 대칭 어떻게 하면 돼요? x에다 마이너스 x를 갖다 대입하면 돼요. 원점 대칭 x에다가는 마이너스 x, y에다가는 마이너스 y를 대입하면 돼요. 됐어요? 그 다음 y equal x축 대칭 어떻게 하면 돼요? x에다가는 y, y에다가는 어떻게? x. 그래서 우리가 지수함수의 역함수가 바로 뭐가 되는 거예요? 로그함수가 되는 거예요. 됐죠? 요거예요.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를 y축에 대해서 대칭을 했대요. 그러면 일단은 x에다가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의 마이너스 x. 얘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원래는 얘가 있었는데 얘는 얘는 이분의 일 x잖아요. 이렇게. 그럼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찌됐건. 됐습니까? 자, y축 대칭을 했어요. 그 다음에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y축의 방향으로 m만큼. 그럼 뭐 x 대신에 집어넣는 거야. y 대신에 뭐를 집어넣고 y 마이너스 n을 대입하는 거고요. x 대신에 x 마이너스 m을 대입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랬더니 얘가 된 거래. 자, 그럼 이렇게 하는 거야. y 마이너스 n은 이 마이너스 x 대신에 집어넣는 거니까 여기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요 괄호를 갖다 꼭 이렇게 쳐줘야 돼요. 됐어요? 됐죠? 그러면 얘가 얘가 된대. 그럼 y는 이, 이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m 플러스 n. 요거예요. 정리해 봅시다. 얘는, 얘는, 요건 이의 제곱이야. 자, 그대로 써볼게. 이의 제곱 곱하기, 이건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야. 요건 이의 마이너스 x제곱. 그럼 얘를 해보면 이의, 요거 이제 플러스 사 쓸게요. 자, 이의 얼마야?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지. 플러스 사야. 자, 이제 구했네요. 뭐는 구했냐면 요 n 값은 구해졌어. n 값은. n 값은 일단 사예요. 됐죠? 됐지? 자, n 값은 얼마예요? 플러스 이. 그죠? 마이너스 x 플러스 m이 됩니다. 요거 하면. 따라서 m은 이, 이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m은 따라서 이, 얼마? n은 뭐다? 사다라는 걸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됐죠? 뭔 얘기인지. 그래서 두 개 더하면 육이 되더라. 됐죠? 자, 볼게요. 어, 에프엑스 equal, 에프엑스 equal 에이엑스의 그래프가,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을 때 다음의 값을 갖다 구해봐라. 우리가 요건 요거죠. 얘를 갖다 그대로 써보면 F 바꿔, 요 축을 바꿔야 되겠네. 얘는 요렇게 되겠다. 그죠? 어, A의 C 마이너스 B예요. 이렇게 C 마이너스 B. 그지? 그러면 요거는 우리가 이렇게 될 거야. A의 C, C 곱하기 A의 마이너스 B예요. 이렇게 마이너스 B. 됐죠? 요건 C B분의 일이니까, 이 C B분의 일이니까 C의 B, B를 집어넣은 값이 얼마예요? 사지. 그러니까 얘는 사분의 일이야. 얘는 사분의 일. 그 다음에 얘는 얼마야? C를 집어넣은 Y 값이니까 얘는 십이예요. 따라서 일단 분모는 삼이 나왔네요. 이렇게. 됐죠? 분모는 삼이 나온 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 이제 분자 한번 해볼까? 얘는 얼마예요, 그러면? A의 얘는 이렇게 되겠다. A의 B 플러스 C니까 이건 얼마? A의 B 곱하기 A의 C제곱이에요. 이렇게. 따라서 얘랑 얘랑 얼마? 사 곱하기 얼마? 십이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따라서 삼으로 나누니까 얼마? 십육 이렇게 되겠다. 됐죠? 자, 그림같이 두 곡선 얘와 얘가 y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A, B라. 야, 우리가 y축과 만나는 점을 뭐라고 불러요? y절편. 어떻게 구해? x에다 영 대입하는 거잖아. 이건 여긴 당연히 일이에요. 여기는 일. 요거는 일. 자, 그 다음. 쟤는 영 대입하면 얼마냐? 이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여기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얼마? 이가 되겠다. 됐죠? 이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얘를 갖다 밑변으로 선택하면 바로 얘가 높이야. 얘가 높이. 그러면 요거, 요거의 x값을 갖다 찾으면 돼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방정식을 풀면 되죠. 얘와 얘가 같아지게 하는 놈.
요거, 이렇게, 그죠? 자, 이의 x제곱을 치환할 거야. 뭐예요? 가만히 보니까. 가만히 보니까 뭐예요? 그냥 지수 방정식이잖아. 그죠? 요걸, 갖, 요걸 갖다 그냥 t로 놓을까? t는. 야, 요거는 뭐야, 그러면? 얘를 t로 놨으면 얘는 얼마? 이 티예요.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됐죠? 그럼 t는 얼마야? 당연히 얼마? 사가 되겠다. 그죠? 따라서 이건 이의 x제곱이 사야. 그럼 x값은 얼마예요? 이. 여기가 이예요. 따라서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하니까 답은 얼마? 삼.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겠지. 됐어요? 음, 어려워하지 말고 이렇게 차근차근 풀어나가면 돼요. 오케이. 자, a가 일보다 클 때, 어, 에이엑스 제곱의 그래프, 어, 이거에 대하여 세수 에프 일의 값과 a를 값과 a분의 일의 값을 대입했을 때 얘 대소관계로 옳은 것은, 자, 이거는 에프 일. 자, 보세요. 이 문제를 풀 때는 무조건 이렇게 하면 돼요. 그냥. 풀 것도 없어요. 이거 무슨 대소관계 따지고 하지 말고 일보다 큰 숫자를 머릿속에 그냥 대입하면 끝나요. 이해했어요? 무조건 대입하면 돼요. 그냥. 뭐를 할까? 근데 엉뚱한 뭐 일억, 십억 이런 거 하면 안 되고요. 자, 그냥 일보다 큰 수를 머릿속에 잡아요. 그런데 대개 이런 걸 잡을 때는 거듭제곱수가 되는 것들을 잡으면 좀 편해요. 나중에. 혹시라도 꼭 이거는 지금 뭐 그냥 이를 잡아도 돼요. 이. A를 이로 잡아볼게요. 이렇게. 이. 그러면 이의 일 제곱이야, 얘는. 얘는 이의 일 제곱. 그 다음 얼마? 이의 제곱이에요, 얘는. 쟤는 뭐예요? 이의 얼마? 이분의 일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됐어요? 따라서 얘가 가장 크잖아요. 그럼 얘가 두 번째, 얘가 얼마? 세 번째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어요? 왜냐하면 자, 이거는 원래는 이걸 갖다 따지라고 하는 거예요. 밑이, 밑이 일보다 클 때는, 밑이 일보다 클 때는 지수가 큰 놈이 더 큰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가장 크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a분의 일. 원래는 a가 일보다 큰데 역수를 취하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는 거니까 일이 더 큰 거예요. a분의 일보다. 원래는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틀리는 거 아니야. 원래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됐어요? 됐죠? 그런데 그냥 이렇게 숫자를 집어넣어봐도 이런 것들은 쉽게 풀립니다. 됐죠? 이거 몇, 어디가, 뭐가 제일 커요? 몇 번이냐? 어, 일 번. 이렇게 되는 거야. 됐죠? 자, 볼게요. 어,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어, 얘가 밑이 일보다 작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이 그래프의 형태는 얘가 평행이동한 거예요. 얘가. 얘가 평행이동한 거예요. 그러면 얘는 x가 클 때 y는 점점점 작아지잖아요. 그러면 결국 이건 x가 삼에서 최소값을 갖는 거고 마이너스 일에서 최대값을 갖는 거예요. 이거예요. 근데 여기 최대값이 얼마라고 했어? 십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이건 이런 얘기야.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더니 걔가 십이 나온 겁니다. 이런 얘기야. 그럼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삼분의 일의 마이너스 제곱 얼마예요? 구죠. 그러니까 얘는 일이에요. 얘.
일. 그럼 이제 에프 영의 값을 구해봐라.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삼분의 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은 삼이잖아. 따라서 삼 더하기 일이니까 답은 얼마? 사, 오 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갔죠, 뭔 얘기인지? 됐습니까? 너희들한테 예전에 그 이제 수업을 하면서 요 문제는 이제 가만히 보세요. 이게 이제 합성함수 형태라고 했잖아요. 합성함수 형태. 그죠? 어. 자, 먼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요거, 요거. X의 범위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을 때 요, 요 새로운 얘를 갖다 우리는 얘를 갖다 뭐라고 하면 t라고 할 거야. 이렇게. 그러면 이건 지금 y equal 이의 t제곱. 얘의 최대 최소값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려면 자, 요 범위에서의 이제 t의 범위를 갖다 여기다 이제 주어져야 돼. t의 범위를. 됐죠? 그러면 얘는 어, t가 지금 x에 관한 이차함수잖아. 그죠? 그럼 이렇게 한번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이차함수의 그래프. 여기 이제 t, 여기 이제 x야. 자, 그러면 어, 자, 꼭지점의 좌표를 구해야 되겠네. 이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될 거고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이 되겠네요. 이, 마이너스 이 되겠네요. 예, 꼭지점의 좌표고. 그 다음에 아래로 볼록 영 지원 이니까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x가 어디에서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 삼까지라고 했잖아요. 그럼 삼 집어넣으면 지금 얼마냐? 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네요. 삼 여기에 있겠네. 이렇게. 그러면 얘가 갖는 그래프는 아, 할 수 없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y가 갖는, t가 갖는 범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 겁니다. 됐죠? 됐죠? 이거 덜컥 그냥 마이너스 일하고 삼 집어넣어서 t의 범위를 구하면 안 돼요. 이차함수일 때는. 됐죠? 됐어요? 만약에 꼭지점의 좌표가 요 범위 안에 안 들어간다면 상관없겠지만 이렇게 들어갈 때는 항상 이렇게 확인을 하세요. 됐지? 그러면 얘는 어디부터? 마이너스 이부터 어디까지? 얼마? 마이너스 일 집어넣자. 얼마야? 구 마이너스니까 칠까지. 즉 이렇게 되는 거야. 요거에 지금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바뀐 거야. y는 이 티 제곱. t의 범위가 이거일 때 최대 최소값 구하라는 얘기야. 그러면 밑이 일보다 크니까 t값, 요 지수가 작을 때가 무슨 값? 최소값. 됐죠? 얘를 집어넣었을 때가 최대값. 따라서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과 이의 칠 제곱을 곱해보세요. 이런 얘기야. 따라서 이의 몇 제곱? 오 제곱 이렇게 찾는 겁니다. 기억하세요. 알았죠? 자, 이런 거 풀 때, 응? 아, 아, 나 미치겠다. 거꾸로 했다.
어차피 두 번만 눌러주는 게 이상하다 했어요. 저 누르고 누르고 눌렀어야 되는데.
그래, 왜 두 번인지 세 번이었어야 되네. 거꾸로 누르면 나 자, 이 문제 한번 봅시다. <laughs> 자, 정의역이 주어지고, 자, 이렇게 y는, 어, 이렇게 주어졌어요. 이럴 때는, 자, 이렇게 이의 x제곱을 이렇게 t로 치환을 해요. 그랬더니 y equal 얘가 이렇게 됐네. 그럼 여기서 이제 t의 범위가 새로 주어져야 돼요. t의 범위가. t의 범위가 주어져야 돼요. 그럼 여기 지금 t가, 여기 이제 지수함수잖아요. 지수함수. 그래서 얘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제 얘예요. 그러면 x가 영부터 삼까지니까, 영부터 삼까지니까 t가 갖는 범위는 여기 일에서부터 여기 팔까지예요. 그래서 일에서부터 팔까지 요 범위가 되는 거예요. 요 범위. 그러면 이제 이 차 함수 요 범위에서의 얘의 최대 최소값을 갖다 구하라는 문제야. 그럼 얘의 꼭지점 좌표를 갖다 이렇게 구해서 그래프를 그려봤더니 이제 얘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면 자, 일일 때 일부터 어디까지, 팔까지 y가 갖는 범위는 요겁니다. 즉 마이너스 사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여기가 삼십이네요. 이렇게. 따라서 얘가 갖는 최소값은 마이너스 사예요. 마이너스 사. 그러면 t가 얼마일 때? t가 얼마일 때? 일이 아니에요. 요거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t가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t가 얼마일 때야? 이일 때예요. 이일 때. t가 이일 때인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t는 이의 x제곱이라고 그랬으니까 얘가 이일 때는 x가 일일 때더라. 즉 x가 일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사가 되는다. 됐죠? 자, 야, 얘 최소값이 십육이래요. 야, 우리가 이거 딱 보면 이건 뭐라는 걸 금방 알 수 있냐, 이제? 이건 t에 관한 이 차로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죠? 그죠? 만약에 그 이의 x제곱을, 이의 x제곱을 t로 놓는다라고 하면 이건 이렇게 될 거예요. y는, y는, y는 t분의 이의 a제곱이 될 거고요. 플러스, 그 다음 얼마, 아니, 얘 뒤에 게, 요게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은 저거는 뭐가 돼? 이에이 곱하기 t 이렇게 될 거예요. 야, 이거 뭐예요? 이렇게 놓으니까 한눈에 뜨이지? 뭐 해야 된다라는 거? 산술 기하평균. 자, 산술 기하평균은 쓴 거야. 우리가 이제 모든 실수값에 대해서 쓸 수 있는 거잖아. 어, 아니에요? 그럼 언제 쓸 수 있어요? 오, 양의 정수가 아니라 양의, 어, 양의 실수일 때 그냥 양수라고 하면 돼요. 근데 이, 이, 이 지수함수는 왜 쓸 수 있냐면 뭐가 오든지 간에 밑이 항상 영보다 크기 때문에 쓸 수 있는 겁니다. 됐어요? 따라서 어, 얘는 크거나 같다. 얼마? 이 루트 두 개를 어떻게 하는 거? 곱한 거. 곱한 거. 그럼 t는 없어지겠다. 그죠? 그러면 곱하면 얘랑 얘랑 곱하게 되는데 요거 얼마예요? 이에 자, 쓴 거야. 이에이 곱하기 이의 a제곱은 이의 a의 제곱이잖아. 오, 그럼 뭐야?
예, 예.
오, 저, 칭찬이요. 자, 얘가 얼마? 십육이래요, 이렇게. 따라서 얘가 팔이 돼야 되니까. 얘가 팔이 돼야 되잖아. 그죠? 그러면 요거는 이에이 제곱이잖아요. 이건, 이건 이에이의 제곱이니까 이에이. 됐어요? 얘가, 얘가 팔이야. 음, 이거 이에이. 얘가, 얘가 팔이 돼야 돼요. 이렇게 팔. 그러면 이의, 이에이 제곱이 얼마? 팔, 팔, 육십사가 돼야 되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의 몇 제곱이 육십사예요? 육 제곱. A는 얼마? 삼. 이렇게 하는 겁니다. 됐죠?